어이구, 울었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제가 딱 오니까 건행이가 울면서 나왔어요. 건행이, 건행아, 울었어. 아유, 예뻐. 잘 잤어요? <laughs> 아이고, 예뻐.
귀여워.
아, 잘 잤어요? 배고파요? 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라. 건행이. 아이고, 예뻐라. <laughs> 귀여워.
먹어, 먹어, 먹어.
오늘 아침밥은 아이고 잘 먹어. 팬밀크에다가 습식을 섞어가지고 영양제를 섞어서 줬어요. 근데 우리 건행이는 밥보다도 사랑이 더 원하는 아가라서 밥보다 사랑을 좋아해요. 자기 예뻐해달라고 하고. 건행이가 처음 발견됐을 때부터 약간 의심됐던 게 몸에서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. 길냥이여도 몸에 냄새 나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몸에 냄새도 나고 털의 상태도 보니까 약간 구내염이 있나 싶었어요. 범위털이랑 좀 비슷한 거예요. 저희가 밥 주는 고양이 중에 구내염 걸린 범이라는 고양이가 있는데, 그래서 데리고 와서 먹여보니까 사료보다 습식을 훨씬 편해하고, 사료나 또 저희가 어제 황태를 좀 삶아줬는데 황태 먹는 거를 좀 힘들어하는 거예요. 어제 준 걸 이렇게 다 남겨놨더라고요. 닭가슴살하고 황태하고 사료하고 국물만 다 먹고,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좀 부드러운 걸로만 해서 줬더니 너무 잘 먹네요. 약간 초기 구내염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습식만 먹을 순 없으니까 사료도 GEP 거 되게 고열량 사료인데 이거를 조금이라도 먹여보려고요. 지금 너무 마르고 체력이 많이 저하된 상태니까 고열량 먹고 힘 좀 내라고. 약간 있는 것 같아요, 구내염. 근데 초기고 하니까 밥 잘 먹고 약 타서 먹이고 하면은 완치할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다 먹었어?
아이고, 갈 거야, 갈 거야.
엄마 나한테 올 거예요?
아이고, 갈 거야.
아이, 귀여워. <laughs> 귀여운 양통수네? 안 만져줘서 그런다, 안 만져줘서. 귀염둥이네. 어구, 좋아해, 사람 좋아.
아, 얼굴 이렇게 좋아해서 어떡하냐.
그래서 줘야겠다. 아이, 귀여워. 그래도 얼굴이 진짜 좋아졌어요. 처음 만났을 때는 엄청 까칠했는데 이제 진짜 순진한 애기 얼굴 같아.
응.
야, 침 냄새도 안 나, 이제. 어휴.
회복되고 있나?
어이구, 어이구.
아야야야야, 아야야.
이게 귀여운 건지 어떻게 알아? 이렇게 하면?
<laughs> 카메라 들고 있는 제 손을 막 비벼가지고 어머어머 자기 만지라고. 어머어머 웬일이야.
얘가 안다, 알아.
아이고 예쁘네. 자기 만지라고 막 손을 막. 아이 예쁘네.
아유,
아이 예쁘네.
이 빼빼야.
건행이. 그 사람 좋아했어요. 어이구. <laughs> 지금 건행이 밥 챙겨주려고 오메가3 오일을 하는데 저희 고양이들이 막 더 <gasps> 신이 났어요. 이거 뭐 맛있는 냄새 난다고. 구내염에 오메가3랑 콜라겐을 먹으면 확실히 도움이 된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에 마침 저희 고양이들 주려고 사다 놨던 것들이 있어서 <laughs> 귀여워.
안 돼, 안 돼.
네, 습식에 섞어주려고 하고 있어요. 콜라겐하고 오메가3를 섞었습니다. 오늘의 습식은 팬시피스트입니다.
오늘은 무슨 응.
살몬이네, 살몬.
쌀 많이 하나. 이게 무슨 맛, 아우, 난리 났다.
애들 신났다. 발꼬락들 너무 귀엽죠? <laughs> 저희 애들 발꼬락들.
방금 지네 먹었는데.
귀여워. <laughs> 아유, 귀여워. 짠짠짠. 너네 거 아니야. 너네 아까 먹었잖아. 방금 먹었잖아. 너네 방금. 귀여워. 습식을 섞어서, 습식을 섞어서. 밖에 건행이 줘야 돼. 왜 방금 먹었는데 왜 다 안 먹은 척하지? 방금 먹었는데 왜 안 먹은 척하지?
물을 조금 섞어야겠다.
아이고, 잘 잤습니까, 건행이? 잘 잤어요.
영양제 탔어, 자.
오늘은 팬시피스트에다가 콜라겐 성분 들어있는 영양제에다가 오메가3랑 팬밀크 섞었어. 엄청 맛있지? 그리고 오늘 기운이 엄청 넘쳐요. 한 3일 동안 여기서 저희가 장판에서 따뜻하게 재우고 밥 먹이고 하니까 기운이 아주 넘쳐가지고 다행입니다.
3일째인데. 엄청 살아났어.
털도 많이 깨끗해졌어요.
응.
본인 스스로 그루밍을 좀 했는데 진짜 깨끗해졌어요.
구름이 엄청 많았어.
기특한 것. 건행이 좋은 꿈 꿨어?
아이고, 맛있죠.
아유, 너무 잘 먹네.
아이고, 맛있죠.
밥도 이제 너무 잘 먹는다, 건행아.
골골한다. 골골골. 갈갈갈갈. 갈갈갈갈갈갈.
오늘 가볍게 목욕 좀 하자. 이런 거 좀 떼고 싶거든.
오늘 날이 조금 따뜻해졌어요.
털에
그래도 잠깐 낮에는 영상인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따뜻할 때 애기 목욕 좀 시켜주려고요. 애기가 스스로 몸이나 이런 데는 다 했는데 여기 발 같은 데 좀 묵은 때가 있어요. 이런 거를 물로 이렇게 살살살 따뜻한 물로 풀어주려고. 어때, 건행이?
그 기력도 또 많이 회복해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.
귀여워. 응, 맞아. 기운이 넘치는데요, 오늘 아주.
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
어휴, 골고 있어. 너무 대단하네요.
음.
건행이 얼굴을 찍을 수가 없는 게 항상 사람 가까이 오려고 해가지고 얼굴 찍는 게 힘들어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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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을 합시다. 아이고, 아이고, 따뜻해.
발만 씻을게.
따뜻하다. 따뜻해. 따뜻해.
천천히.
발이 혼자 못하더라고, 건행아, 너가.
응. 해주세요.
어우, 어이구, 오, 벌써 꾸정물 나온다.
응. 천천히.
<laughs> 귀여워.
처음 해보지?
꾸정물 나온다.
아이고, 아이고. 처음 해봐, 처음 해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구시도, 어구시도.
힘이 좀 생겼어.
밥을 먹더니 힘이 생겼어.
어이,
꾸꾸정물 나온다. 꾸꾸정물 나와.
어이.
꾸꾸정물. <laughs> 귀여워. 꾸꾸정물.
괜찮아, 괜찮아.
꾸꾸정물.
아이고,
괜찮아.
어, 아이고.
꾸꾸정물. 아이고.
응.
깨끗해야지 건강해지는 거. 손 조그만 거 봐. 애기야. <laughs> 애기다. 우리 애기들 지금. 아이고, 발톱도 안 내미네, 그래도? 어머나, 착해라.
어,
건행이 너무 착하네. 오고 싫어. 내가
어이구, 싫어, 아이고, 싫어.
싫어. 싫은 거 이해해. 얼마나 싫을 거야. 너무 싫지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너무 싫지? 너무 싫어. 너무 싫어. <laughs> 괜히 인간한테 잡혔어. <laughs> 그래도 해야 돼요.
뭉개라!
오고 싫어, 오고 싫어.
어휴. 목욕 하자, 그냥.
아야야.
살짝만.
여기도 뭐가 있어, 여기.
응.
한 번만 참으면 돼, 한 번만. 한 번만. 싫어 또.
됐다.
괜찮아.
좀 얌전해졌는데? 응.
귀가 많이 더럽더라고요.
비누 이따가 티슈로 안 되겠다.
오,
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. 아우, 무서워, 이제 슬슬 무서워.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, 다 했어, 다 했어.
다 됐다. 다 했다, 이 정도면은.
다 했어. 한 번만
될 것 같아?
정말 말랐어.
손이 그냥.
아, 말랐어. 아유, 잘한다.
이런 거.
아유, 잘한다. 아유, 잘한다.
진짜 잘하는데, 근데 또?
건행아.
야, 근데.
어휴, 목욕 잘했어. 잘했어. 목욕은 싫었어. 싫었지. 싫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깨끗해져서 얼마나 좋아. 귀 생활을 오래 했는지 귀에 찌든 때가 막. 그리고 다행히 겨울이어서 찐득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어휴, 찌든 때, 찌든 때.
어이구.
그래도 불어가지고 좀 띄어진다. <laughs> 귀여워. 소리도 잘 안 들렸겠는걸? <laughs> 너무너무 싫어할 텐데. 그래서 드라이 해야 돼. 어이구, 싫어, 싫어.
됐다, 됐다.
눌렀어.
무서워.
어휴.
엉덩이만, 엉덩이만.
응, 살짝만 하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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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화이팅!
아이고.
어휴, 싫어, 어휴, 싫어.
아이고, 싫어, 싫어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아니요, 아니요. 도망가지 마세요. 괜찮아요. 해야 됩니다. 해야 됩니다.
다 말랐네, 다 말랐네.
어휴, 드라이어를 너무 무서워해갖고.
건행이가
그래서 여기 오늘 해가 너무 좋아서 여기 사람 손은 잘 안 닿지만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 놓았더니 되게 좋아해요. 저기가 해가 진짜 따뜻해서 털이 바짝바짝 마르거든요. <laughs> 드라이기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는 것보다 저기서 혼자 밖에 구경도 하고 햇빛도 쬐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. 건행아, 오랜만에 밖에 보지요? 따뜻하지? <laughs> 건행아, 귀여워. 따뜻하지? 거기 안전해. 걱정하지 마. 어우그 예뻐. 어우그 얼굴 보여줬어. 건행아, 아유 예쁘네. 건행이. 귀여워. 앙꼬랑 건행이랑 눈 마주쳤다. 어메메메 귀여워. 저 누구야, 앙꼬야? 아는 애야 혹시? 만나본 적 있어? <laughs> 숨었다, 건행이. 귀여워. 다 말랐다. 금방 다 말랐네? 귀여워. <laughs> 기분이 나쁜가? <laughs> 짱 웃겨. 눈 왜 그렇게 떴어, 우리 애기? <laughs> 귀여워. 우는 거예요? 우는 거예요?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우리 애기 되게 귀엽게 생겼어. 눈 앞머리가 너무 귀여워. 어메, 일로 오라니까 또 일로 왔어요.
말랐지.
귀여워. 귀 조금만 더 닦자. 귀여워요.
별거 아니에요. 아유, 먹는 거 아니에요.
먹는 거 아닙니다.
비상 세정제로 귀를 살짝 닦고.
아이고, 기분이 좋아?
귀여워. 그래? 어휴, 귀엽네. 아유, 깨끗해졌다. 어휴, 집고양이 같네. 어머, 진짜 예뻐졌다.
완전 털이 부드러웠네.
아유, 착해. 어휴, 순해. 어휴, 순해. 입양 갈 수 있겠다. 너무 순해요. 정말 정말 순해요. 가만히 있고.
겁은 좀 많아요.
호기심도 많다, 근데 지금. 여기 방에 들어오니까 또 궁금한 게 많다고, 지금. 아유, 짠한 거. 아이, 예쁘네.
많이 놀아줘야겠네.
같이 나가서 놀자.